안녕하세요. 몸과 마음이 건강한 어린이들이 자라는 곳 시립 반월뷰 파크 어린이집입니다. 저는 원장 차미연입니다. 저희 시립 반월뷰 파크 어린이집은 화성시로부터 수원과학대학교 산학협력단이 위탁받아 운영하고 있는 국공립 어린이집입니다. 만 영 세 영아부터 만 오 세 유아가 생활하고 있으며 연령별로 여덟 개 반이 있으며 장애통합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시립 반월뷰 파크 어린이집의 하루 일과는 신나는 체조로 시작합니다. 체조, 호흡, 명상으로 육체와 두뇌를 활성화시켜 주어 심신이 튼튼하고 건강한 아이들로 자랄 수 있도록 넷돌이 활동을 통한 인성교육을 진행합니다. 영아반의 경우에는 다양한 오감놀이를 통해 신체와 두뇌가 골고루 발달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으며, 유아반의 경우에는 놀이를 통해 심신의 건강과 올바른 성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저희 어린이집 아이들은 일상생활에서 환경을 보호하는 습관을 기르고 있어요. 아이들이 자연의 소중함을 알고 자연을 사랑하는 태도를 익혀 환경을 보호할 수 있도록 생활 속에서 녹색 지구지킴이 활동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저희 아이들이 식사 시간에도 자연스럽게 환경 보호를 실천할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요. 억지로 음식을 남기지 말고 다 먹으라고 강요하는 게 아니라 정말 맛있어서 잔반이 없도록 영양적인 면에서도 좋고 맛도 좋은 음식을 제공하고자 신경 쓰고 노력합니다. 특히 매주 수요일은 잔반 없는 날로 맛있고 영양가 높은 한 그릇 일품 요리가 제공됩니다. 시대가 발전하면서 요즘 아이들은 부족함 없이 크는 세대라고 하지만 그 이면에는 마음이 아픈 사람들이 많은 것이 현실이잖아요. 그래서 무엇보다 우리 아이들이 몸뿐만 아니라 마음이 건강한 아이로 성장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랑 넘치는 교사, 믿고 기다려주는 부모, 행복한 아이들이 자라는 시립 반월뷰 파크 어린이집에서 만나요.